안녕하세요. 연마왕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년 구월에 개관한 안산산업역사박물관에 다녀왔습니다. 위치는 안산 화랑유원지 내에 있고요. 관람시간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 저 뒤에 보시면 세안버스가 있는데요. 칠십, 팔십 년대에 반월공단 안산 안양을 오가던 팔십일 년형 세안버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주염전 소금 운반용 궤도차가 있습니다. 미국 플리머사가 제작하고 대한염업주식회사가 수입한 궤도차인데요. 후 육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에 시흥시 소래염전과 남동염전에서 수인선과 연결된 영업선을 통해서 주역으로 소금을 운반하였고요. 두 염전이 폐업한 이후에는 안산 대부도의 동주염전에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네, 안산산업역사박물관은 총 삼 층으로 되어 있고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move! 네, 일 층으로 들어오시면 로비가 있는데요. 인스타에 올릴 수 있도록 포토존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을 줄 수 있는 로비가 있어서 저는 좋았습니다. 네, 기획 전시실 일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가자마자 눈에 띄는 제품을 발견했는데요. 음, 자, 주목해주세요. 괜찮은 전시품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저희 회사 신제품 슈퍼 씨유 절단석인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것, 제품 홍보 맞습니다. 하지만 너그럽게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연마석 회사를 대표하여 전시된 것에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네, 안산에 위치한 다른 회사 제품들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상설 전시실 일이 있고요. 근대 이전부터 현대까지 안산의 역사를 시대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입구를 지나면 영상 시청이 가능한 곳이 있는데요. 과거부터 천구백칠십칠 년 반월공단을 만들기까지 영상인데요. 저희 금성연마도 반월공단이 만들 때 첫 입주한 업체라 영상 보는 내내 느낌이 남달랐습니다. 그럼 잠깐 금성연마의 과거 영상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안산 스마트허브 입점 업체를 찾을 수 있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금성연마공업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검색이 되었는데요. 문의사항 있으면 저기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통로를 지나면 상설 전실 이가 있습니다. 제품의 부품으로 조형물을 만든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하나의 예술품으로 보여서 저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조형물 뒤쪽으로 많은 전시품들이 있었는데요. 뱅글뱅글 돌리는 금성 전화기부터 씨디엠에이, 씨디폰까지 레트로 감성의 제품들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삼박 컴퓨터가 보이네요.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라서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 신진자동차 퍼블리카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일명 막눈이차와 꼬마차로 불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형 현대 자동차에서 만든 포니투 픽업 차량이고요. 승용차의 파생 모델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 기아자동차에서 만든 경륜형 삼 년차 티 이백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다들 오래되었지만은 도색을 깔끔하게 잘해서 다들 보기가 예뻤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도에 만들어진 금성전자의 흑백 텔레비전이 전시되어 있었고요. 안산은 많은 중소기업들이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고 있어서 자동차 산업의 전초기지라고 불려지는데요. 자동차 부품을 가공하기 위해선 그렇습니다. 연마석이 필요하죠. 그럼 여기서 금성에서 생산하는 제품군들을 잠깐 보여드릴까 합니다. 절단 및 옵셋 가공, 센터레스 가공, 그리고 원통 가공 제품들, 롤 가공, 초지립 제품 등이 있지만은 시간상 여기까지 하고요. 문의사항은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시 전시실 들어오면 기계산업과 관련된 전시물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상설 전시실 삼입니다. 소매염색, 제지 인쇄, 화학산업과 관련된 전시품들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물들이 상당히 오래되어 보였습니다. 다음은 개방형 수창구 일인데요. 전원이 들어오는 전자제품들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 전시 장소가 가장 흥미로웠습니다. 광고를 한번 보실까요? 금성 눈표 냉장고, 굉장히 직관적인 이름이네요. 이 제품들을 잘 전시해서 안산의 비디아트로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조형물 형태로 쌓고 위치는 일 층 로비 어떨까요? 위치는 뒷 영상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오면 삼 층은 휴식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소파가 있고요. 저 뒤쪽에 보면 안산 와스타디움도 보입니다. 뷰가 나쁘지 않고 괜찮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안산 비디오아트 공간인데요. 저 위치가 어떨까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건강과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 걸어서 내려왔고요. 겨울철 실내에서 따뜻하게 관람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무료 관람이니 많이들 오셔서 관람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연마왕 박대리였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